여러분들, 제 발로란트 최종 목표가 뭔지 아세요? 바로 발로란트 프로게이머가 되는 겁니다. 비현실적인 얘기고 가능성이 1%도 안 되는 거 알아요. 하지만 내가 된다면 된다는 거야. 내가 실버에서 골드, 골드에서 플레, 다이아, 초월, 불멸, 승흡할줄 누가 알았겠어. 사람 일은 내가 만드는 거고 나의 노력으로 못 이룰 일은 세상에 그 어떤 것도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 오늘 크게 마음 먹었습니다. 저는 프로게이머가 될 남자, 그의 이름은 네모세모 27세 김예준이라고 하옵니다. 앞으로의 제 프로게이머 도전을 위해서 발로란트 닉네임부터 변경 한번 해보려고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만약 프로가 된다면은 어디 팀 가는 게 제일 어울려요? DRX 갈까? 젠지 갈까? T1 갈까? 여러분들 말 좀. 젠지? T1? 근데 여러분들, 지금 발로란트 프로게이머도 결국에는 챌린저스 같은 2부 리그에서부터 시작을 했을 거 아니야. 저 2부 리그부터 시작할게요. 제 한섭 닉네임이거든. 레이나 5745? F4Q 냄새 어떤데? 일단 F4Q에서부터 시작하자고. 저 냄새 F4Q 입단했습니다. 얘가 갑자기 왜 이러지? 아니 뭐 냄새 F4Q 어떤데? 야, 지금 F4Q 라인업이 어떻게 되지? 아, 손오천, 김규태, 배찌, 서제스트, 카나데님이에요? 와, 라인업 좆되긴 하네. 그러면 이렇게 하자. 김규태를 빼고 내가 들어가자. 어때? 자, 김규태 빼고 제가 들어갈게요. 물론 손오천 형님 허락 없이 <laughs> 영상 찍는 거긴 한데 뭐 알파노 씨발 맞짱 뜨면 되지 나랑. 그리고 김규태는 나보다 아래야. 자, 오늘은 이제 제가 프로게이머 되기 위해서 경쟁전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F4Q 경기가 내년부터 시작하니까 내년까지 Radiant만 찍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 오천이 형님 혹시 이 영상 보고 있으면은 그 김규태 태물 새끼 갖다 버리고 저 좀 넣어주세요. 제가 규태 형님보다 더 잘할게요. 안녕하세요. 제 얼굴이 궁금하다면 인스타에 냄새 52 검색, 제 생방송을 보고 싶다면 치지직 팔로우 부탁드립니다. 영상 댓글에 인스타랑 치지직 주소 써놓겠습니다. 그럼 영상 재밌게 보세요. 님들 이거 맵 로테이션 바뀌었는데요? 경쟁전 돌렸는데 스플릿 나왔어. 아, 스플릿이랑 펄 추가됐어요? 야, 진짜 감다살인데? 님들 혹시 좆같은 아박 사라졌나요? 아박이랑 로토스 나오고 스플릿이랑 펄 들어왔다고? 아, 진짜? 아, 로토스 빠진 건 좀 아쉬운데? 로토스 재밌잖아. 야, 근데 아박 나간 건 진짜 잘했다. 그 좆같은 맵. 근데 개인적으로 로토스 대신 어비스랑 아박 나가면은 진짜 좋았을 텐데 살짝 아쉽긴 하다. 야, 씨발 Q 왜 이렇게 높아? 블레디 있는데 뭐야, 랭킹 1964등인데? 아니 쫄이 아니라 개새끼들아, 아무리 내가 잘해도 아직 한섭 Radiant는 안 돼요. 다들 티어가 어떻게 되세요, 님들?
제 초월자요.
다른 분들은 다 초월자예요?
네, 저 초삼이에요.
상대 랭킹 2800등 있는데요, Radiant? 아, 쉽지 않네.
우리한테 잘해.
와, 2290등 10세. 야, 나 두키가 개인적으로 F4Q 냄새나면 저 새끼들 이길 수 있어, 없어?
아, 충분히 이기지.
저런 새끼를 내가 밟아야지 내가 F4Q 입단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지?
아, 진짜 족밥이에요.
나는
야, 두킹아, 내 친구야, 너도 F4Q 들어갈래? 권한 나한테 있긴 해.
너무 좋지, 형. 바로 가자.
손오천이랑 김규태 빼고 우리가 들어가자.
들어가자.
헤븐 챔버 지랄. 헤븐 헤븐 나왔다 나왔다. 하나.
아, 야, 레이나 120, 레이나 120. 그렇지, 보여줘. F4Q 만두킹! F4Q 냄새와 F4Q 만두킹의 콜라보레이션. 이겨라, 지면 방출이다.
나이스.
나이스! 야, 좋았다 F4Q 만두킹.
나이스.
아, 나이스가 아니야. 너도 좋았다 F4Q 냄새 이래야지. 다시 한번 물어볼게. 좋았다 F4Q 만두킹. 아, 이 새끼 쟤 방송 왜 같이 합방하자 했냐? 이 멘트 안 칠 거면. 다시 물어본다.
아,
잘했어 F4Q 만두킹.
좋았다. F4Q 냄새요.
야, 반말이야 10세야.
나이스.
저 F4Q 냄새라고 합니다. 프로게이머예요.
너 뭐라고요?
F4Q 냄새요.
냄새?
저 이번에 새로 입단했거든요. 여러분 잘 부탁드릴게요. 나중에 경기하면 보러 오셔야 돼요.
<laughs>
<laughs> Fuck you 냄새로 하들.
좀, 좀.
헤븐설이야, 헤븐설.
씨발년아 와봐. 어? 야 잠깐만. 야, 나 이거 뒤지는 거 아니지 이거?
설마.
어, 살았어, 살았어, 나이스. 역시 F4Q 네모세모. 안전하게 궁극기 써서 안전하게 이기는 판단.
나이스.
역시 F4Q 냄새 대단합니다. 그는 한국 프로게이머 F4Q 냄새. 뭐야 방제치님? 네, 보시면 알겠지만 제 닉네임 F4Q 냄새 그만할게요.
물었어, 물었어.
위에 조심. 백사다, 백사.
나이스.
에이.
오퍼 먹어주면서, 근데 공격이니까 오퍼
나이스.
굿.
내려주면서 이번 라운드 3kill한 F4Q 냄새 어떤데 두킹아?
나이스, 좋았다. F4Q 냄새.
나중에 우리 챔피언스 결승에서 만나자. 나 T1 들어갈게. 너 어디 들어갈래? 너 DRX 들어갈래? 젠지 들어갈래?
아, DRX로 할게.
오케이. DRX 만두킹 vs T1 냄새.
아, 형 개패줄게, 진짜.
너 죽어 진짜.
너 울지나 마.
깝치네 또 이 새끼가.
너 죽어 울지나 마, 새끼야.
<laughs> 까부네.
이렇게 할 거야? 너이스 냄새?
와이드. 아 씨발, 할 거 다 했어. 할 거 다 했어. 할 거 다 했어. 난 할 거 다 했어. 난 할 거 다 했어.
후후.
뭐야, 야 씨발 두킹아 뭐 한 거야 방금 병신. 아니 두킹씨 뭐예요 방금? 아니 두킹씨? 에, 여보세요? 뭐 한 거야 방금?
아,
아니 말을 뭐 했냐고 방금.
실수, 실수, 실수. 쏘리, 쏘리.
마지막 경고입니다.
스카이 많이 안 해가지고.
뭐야 씨발. 아니 야 두킹아 너 진짜 이러면 F4 잘릴 수가 있어.
이분들,
<laughs> 아니 왜 이래 아까. 아니 그니까 두킹아 웃기려고 하지마. 분량 채우려고 하지마. 이거 어차피 유튜브 안 들어가.
다른 데 힘 주죠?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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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스트 해봐, 라스트 해봐. 형 해체하면 될 듯.
나이스, 봐봐. 장애, 장애, 장애.
가자.
아! 아, 이걸 또 져?
아, 까비.
도키가 너 때문에 친 거 아니야 방금. 걍 해가 뭐야 임마. 형 총 들고 싸워 이랬어야지. 너가 내 정신적 지주를 공격한 거야 방금. 너가 날 죽인 거야 방금. B야?
벤티에서 벤티.
이밖에 없는데, 얘네.
Vent 사운드, vent 사운드. AA.
소소.
형, 벤타라다, 벤타라다.
알아.
시간 안 돼, 시간 안 돼. 되네.
어, 나이스 냄새.
와, 야, 나 너무 잘하는데 진짜로? 아니 여러분들 근데 이거는 솔직히 F4Q 들어간다 뭐 어딜 들어간다 이거 다 웃자고 한 소리였잖아요. 근데 진지하게 가능성 있지 않아요 이 정도면은? 아니 상대팀 씨발 싹 다 블레디 새끼들인데 그냥 내가 그냥 장난감 가지고 놀듯 찢어버리잖아 그냥. 아니 근데 처음엔 재미로 시작했는데 진짜로 손오천 형님 이거 보면은 진지하게 한번 검토해주세요. 아니 그러니까 지금 실력으로 안 되겠지. 근데 키워볼만하지 않나요 이 정도면? 저 너무 잘해요 진짜로. 상대팀 씨발 난다긴다는 새끼들이 한섭 레디 새끼들이야 쟤네. 아 진짜 이건 내부에서 검토를 한번 들어갈 만한 가치가 있는 선수라고 생각해요 저는. 아유 GG.
아이고, 까비. 그렇어요?
이럴 때는 이제 전문용어로 타격대 차이라고 마치죠. 레이나 4등, 제트 5등. B에 아스트라, A에 있어봐야 2명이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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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야 돼.
밀어야 돼 님들 빠르게.
나이스.
라스트 한 마리.
라스트 노인포, 노인포. 나이스.
아 나는 그냥 빠꾸 없어. 프로게이머가 이 정도는 해야지.
어, F4Q 냄새.
반응 속도로. 서칭 그냥 씨발 저 서울에 있는 에임커스가 부산으로 바로 뻥 오잖아.
야, 냄새야. 미쳤네.
와 서칭 개풀빨딱이네 그냥. 백사 밀자 제트 형 같이. Wow shit. 나 뭐야. 나 존나 잘해버리기. 5kill 0death.
아, 드레이즈.
나이스.
아우 씨발.
아차, 아차. 에이링크, 에이링크. 나이스 냄새.
와 나 방금 진짜 존나 날아다녔다. 아 그냥 F4Q 나갈게요 여러분들. 이 실력으로 F4Q 남기 좀 아까움. DRX 들어갈게요. 아 근데 챔버 형 진짜 잘하는데 얘?
야, 근데 궁을 이렇게 쓰면 서를 할 수가 있어.
뭐야 이거 씨발. 이거 뭐, 이거 쓰는 의미가 이거 오히려 불리하지 않냐 이러면?
어, 어,
아 저기 펄 너무 오랜만에 해서 우리가 감을 잃어. 왜! 왜! <laughs> 씨발 개판이네.
와, 근데 챔버 얘 할 줄 아는 애야. 왜냐면은 지금 얘가 왜 앞까지 왔냐면 long 안 가고 제트가 이 백사에서 밀었으니까 제트가 못 보고 있는 heaven을 봐주려고 지금 체임버가 지금 앞까지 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lurking이랑 이제 heaven 보려고 잠깐 민 거예요, 앞에까지. 얘 개념 있는 애다. 전면은 tier가 어디에요?
오, 저 초2요.
예? 냄새 아싸 불멸 찍은 거 알죠?
예.
제가 냄새거든요?
예? 그래요?
예?
아, 진짜요?
몰랐어요? 예, 저 아싸 불멸 찍었는데 형님 진작에 아싸 불멸 싹 가능입니다. 형님 너무 잘해요. 근데 챔버 얘는 할 줄 알아. 눈총!
야, 둘, 둘, 둘. A 가도 돼, A 가도 돼. B 아스트라 KO. 아, B 아스트라 레이즈? 나이스. 나이스, 하나 더. 그냥 싸워도 돼, 싸워도 돼요. 나이스.
두킹아, 그래서 내기하자고 했지. 얼굴 공개빵 어때?
아, 근데 형은 이미 알잖아, 사람들이.
이기면 되죠. 아, 나는 그 제대로 된 얼굴 공개 안 해서 사진으로만 했지.
오케이, 저.
아, 오케이, 오케이. 하자, 하자.
진짜야? 캠 키고 씨발 물구나무 쓰기빵이야?
어, 어, 진짜로. 아, 물게 넘어서야 된다고? 잠시만.
아니, 캠 키고 제로투빵 어때?
오케이, 오케이.
가능하겠냐? 두킹아 형 이렇게 빨딱인데?
와, 씨발.
백사팀.
두킹아 형 방금 일부러 눈총 안 깐 거 아니다, 참고로. 내가 설마 뭐 얼굴 공개. 아스트라 120 nice cut. 아니 눈총 안 깔아주는 거라뇨. 아니 씨발 아니야 여러분, 일부러 이 새끼 kill 못하게 눈총 안 깔아준 거 아님 절대로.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어! 아! 아이고. 아. 예? 예?
오?
시간 없어요 두킹씨. 시간은 간다. 어? 뭐야 두킹아, 근데 너랑 나랑 7kill 차이인 거 알지? 여러분들 제트 리포 좀 넣어주세요.
알았어, 알았어.
제트 리포 좀 욕설했어요.
어.
뭐야 라이사 게임 지게 생겼는데 씹새야.
아, 이기는 게 더 중요해, 아니면은.
아, 킬렉이 나중에 이거 컨텐츠 좀 나중에 제대로 할래 진지하게?
아, 오케이, 오케이. 어, A네. 나이스. 어, 형, 밖에 나니까 남다르네.
유튜브 분량 많이 뽑았으니까 이제 빡게임 해야지. 이겨야지. 뭐 한섭 초월자 새끼들 뭐 나를 어떻게 이겨. Nice. 두킹아 마무리 좋았다.
나이스, 형.
응, 돌아도 돼. 쟤네 몰라.
스파이크 설치.
우리 팀 뭐야. Nice GG. 혹시
이제?
나이스.
스파이크 해제 제가 해도 되겠습니까? 마무리는 제 손으로 장식하고 싶어요. 마무리는 제가 하겠습니다. 근데 수고하셨어요.
알겠습니다.
섹스.
수비팀 승리.
예?
예?
렉스.
예? 즐거운 한 게임이었습니다.